이백이십일 페이지 문제 이백오십 번 보면은 증발기에서 나온 냉매가스를 압축해서 압축하는 이유는 압축 이유를 물어봤어요. 어.
네.
자, 여러분한테도 여러분의 존재하는 이유, 어, 여러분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 이유 물어보면 압축기가 왜 존재합니까? 이유. 압축기의 역할이죠.
네.
그렇죠? 돈이 많이 남아돌아서 전기세 좀 어떻게 팍팍 내보려고 나라 살림 보탬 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두 가지가 있죠. 압축기 역할이 뭐가 있어요? 첫째, 냉매를 순환시키는 역할을 한다. 왜 순환이 되죠? 흡입하고 토출을 계속해요.
토트.
예.
빨아들이고 뿜고 빨아들이고 뿜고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순환이 되는 거죠.
네.
두 번째로는 고온 고압으로 뿜어내죠.
네.
네.
고온 고압이 되면은 고압이 되면은 증발잠열이 줄죠.
예.
다른 말로 응축 잠열이 줄어들어요. 그렇죠?
네.
고온이 되면 주변보다 뜨겁기 때문에 열을 쉽게 방출해요. 그렇죠?
네.
열을 쉽게 방출하기도 좋은데 열을 방출하면서 응축되는 걸 보면 그때 버려야 되는 열이 잠열인데 감소됐다고 했으니까 작은 열을 버리고도 쉽게 응축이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묶으면 뭐예요? 아주 작은 열을 방출하고도 뭐가 쉽다? 응축이 용이하다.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응축을 쉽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네.
뜨겁게 내보내서 열을 버리기 쉽게 해주고, 열을 버리는 양도 문제가 되는데 적은 열을 버리는데도 액체가 금방 되기 쉽게. 기체가 응축이 되기 시작하면서 액체가 될 때, 백 퍼센트 액체가 될 때 버려야 되는 열이 응축 잠열이죠.
네.
보일러같이 물이 끓은 걸로 치면 증발 잠열이죠.
네.
다시 빨아들였던 것을 다시 뱉어내면은 다시 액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근데 압력이 낮은 상태에서는 증발 잠열이 크기 때문에, 응축 잠열이 크기 때문에 많은 열을 버려야지만이 액체가 돼요. 아시겠죠?
예.
근데 여기서는 응축을 시켜야 돼. 어떻게든 액체를 빨리 만들어야 돼. 그러면 적은 열을 버리고도 얼른 응축이 돼야겠죠.
예.
따라서 증발 잠열, 응축 잠열이 적을수록 좋은데 응축 잠열이 줄어드는 유일한 방법은 압력이 높은 채로 응축을 시키는 거예요.
네.
물을 끓일 때도 압력이 일 기압일 때는 오백삼십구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 들어갔죠.
네.
압력이 높아질수록 어때요? 오백삼십구보다 줄어들죠.
네.
임계 압력까지 올라가면 전혀 증발 잠열이 하나도 안 들어가죠. 만약 일 기압보다 압력이 떨어지면 어때요? 오백삼십구보다 점점 늘어나죠.
네.
압력이 전혀 없는 진공 상태가 되면 오구칠삼, 오백구십칠 점 삼 킬로칼로리가 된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압력이 높아질수록 증발잠열이 줄어요. 기체가 식을 때는 반대로 응축잠열이 줄어요. 그 말은 적은 열을 버리고도 금방 액체가 쉽게 된다, 이런 소리예요. 알겠죠?
네.
이해하셨나요? 네. 이 냉동기에서 응축기는 목적 자체가 액체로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든 간에 빨리 액체를 만들어야 돼요. 빨리 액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압력이 높은 채로해서 작은 열을 방출하고 얼른 액체가 되도록 하는 방법을 씁니다. 근데 이게 보일러에 응용이 되면 좀 다른데, 보일러에서 난방을 할 때 보일러 본체에서 스팀이, 증기가 만들어져서 난방을 사용하는 곳에 보내면 그 증기의 열을 발산하여 난방을 하는 장치가 있는데 그게 방열기예요. 그것은 라지에이터라고 영어로 그러죠?
네.
방열기의 역할은 방열기 속에 있다가 증기가 들어왔는데 물 만드는 게 역할이 아니고 열을 많이 버려야 되고, 만약 방열기에 스팀이 들어왔는데 그 스팀이 식어버려가지고 응축수가 되어서 고여있으면은 별로 열을 발휘를 못하겠죠.
네.
그래서 많은 열을 버리고도 응축수가 잘 안 돼야 돼. 그러려면은 압력이 높으면은 안 돼요. 압력이 낮아야지만이 많은 응축잠열을 버려야 겨우 응축수가 되는 거예요. 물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난방을 이용할 때는 라디에이터 방열기를 현장에서 이용할 때 되도록이면 저압 난방을 이용하는 이유가 많은 증발 잠열을 이용하기 위해서, 열을 많이 발산하고 그때 조금 응축수가 조금 생기게 하기 위해서. 근데 냉동기는 전혀 다른 이론이죠. 왜? 빨리 액체로 만들어야 돼. 얼른 액체로 만들어가지고 어디로 보내야 돼 또? 증발기로 보내야 돼. 아니 그러면 액체가 뜨거울 텐데요. 아, 염려 안 해도 돼. 그 뜨거운 온도를 떨어져주는 것이 또 하나 있지요.
네.
팽창 밸브가 있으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어쨌든 간에 얼른 액체로 만들어서 얼른 동작 빠르게 얼른 빨리빨리 액체가 되면 좋아요. 빨리빨리 액체가 돼야지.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액체로 되면서 얼른 변하면서 지나가는데 버리는 속도도 빠르면 좋아. 빨리빨리 버리면. 그건 뭐냐면 내가 뜨거울수록 주변에다 열을 어때요? 잘 버릴 수가 있어.
버려요.
주변하고 온도차가 많이 날수록 어때요? 열을 버릴 수가 있어. 그렇다 해서 내가 버린다는 게 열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바닥날 정도로 열을 버린다는 게 아니에요.
네.
적당히만 버리면 돼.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 증발기에서 빨아들인 열 플러스 압축기에서 추가되는 열. 알겠죠?
네.
물론 압축기는 열이 아니고 일량으로 추가가 되지만 그 두 개의 에너지 합한 것만큼만 적절하게 뱉어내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뱉어낼 때 다 뱉어냈는데 액체가 안 돼 봐봐요.
그럼 어찌해야 되겠어? 팽창밸브 통과해봤자 그냥 그대로죠?
네.
액체 아니죠? 팽창밸브 통과하고 증발기로 들어가면 뭐 해야 돼? 대부분 뭐가 돼야 돼? 상태가 액체인데 온도가 떨어진 상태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어쨌든 간에 응축해서 빨리 액체를 만드는 게 관건인데 그것 때문에 응축을 빨리 시키기 위해서 압축을 한다. 그런 소리예요. 알겠죠?
네.
반대로 뒤집으면 응축이 쉬우려면은 압축기가 죽어라고 압축하면 돼요. 응축기가 편하려면은 죽어라고 압축하면 돼요. 고온 고압을 올릴수록. 그럼 누가 죽어요? 진짜 압축기가 죽죠. 그러면 그러면 진짜 압축기가 죽는다고 그랬죠?
네.
밸런스가 이루어져야 돼. 이게 너무나 고압을 올리고 너무나 압축비가 세면은 배째라 된다고 그랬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암모니아를 압축할 때는 압축비가 육 이상, 프레온을 압축할 때는 압축비가 팔 이상. 이렇게 되면은 압축기 한 대로 압축하면 무리가 가니까 이 단 압축을 한다. 기억나시죠?
네.
복습해보면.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번입니다. 이백오십일 번은 압축기와 관련이 없는 효율, 그렇게 용어가 나왔어요. 압축기에서 관련이 된 효율은 세 가지가 등장해요. 압축기 용어상으로 관련이 된 효율. 방금 전에 이야기했지만은 기계 효율 있었죠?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압축.
압축 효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공간상의 문제인 뭐예요?
네.
최적 효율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이 세 가지 용어가 있고요. 해당성 없는 거 사 번 팽창 효율 전혀 관계가 없겠죠?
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죠. 이것은 해당이 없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 번, 이백오십이 번. 압축기 최적 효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 이 최적 효율은 공간상의 문제다 그랬어요. 압축기 구조. 알겠죠?
네.
압축 공간, 압축이 되고 이루어지고 있는 그 공간에, 그 공간의 구조, 공간의 모양, 이런 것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요. 공간의 구조에서 뭐가 많을수록 떨어진다고요? 틈새, 다른 말로 하면 간극, 뭐 상부 쪽, 상부 간극, 이런 틈새가 있을수록 효율이 떨어진다. 두 번째로는 압축된 가스가 어떤 문제가 생긴 거죠? 너무 지나치게 과열돼. 비정상적으로. 과열되는 원인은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첫째, 가장 큰 원인은 압축비가 너무 클 때예요. 압축비가 너무 클 때. 너무나 과도하게 압축이 되고 있을 때. 아시겠죠?
네.
그리고 윤활작용이 잘 어때요? 안 좋을 때. 뭐 세 번째로는 왜 열받냐 물어. 아, 원래 성질이 그래. 그런, 그런 냉매가스가 있어요. 그런 걸 보고 비열비가 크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알았죠? 비열비가 큰 가스는 압축을 하면은 온도가 심하게 올라갑니다. 심하게 과열돼요. 그 이유는 제가 비열비 수업할 때 잘 설명 안 했는데 별도로 해드리겠어요. 비열비를 해석하는 거. 왜 비열비가 크면은 압축을 하면은 갑자기 온도가 그냥 이렇게 급변해서 획 눈이 뒤집어지면서 온도가 올라가는가? 알겠죠? 네. 그래서 바로 이런 문제들 때문에 체적 효율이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일 번 격간 용적, 영어로 격간, 간격 똑같은 말이고요. C L E A R A N C, clearance라고 써져 있어요. 이게 clearance예요. 격간 용적이란 말은 간극, clearance, 이 부분의 사이에 체적, 떠있는 공간이다, 이런 소리죠. 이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예, 두 번째, 전동기 슬립 효율. 전동기 슬립 효율은 전동기에서 에너지 받았을 때 미끄럼 효율, 미끄러지는 거라고 했죠?
네.
슬립 효율이 많을수록, 미끄러지는 비율이 많을수록 제대로 힘을 못 쓴다 그랬어요. 이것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금 압축기 내부 공간하고 상관이 없이 모터에 관련된 거예요. 전동기 슬립 효율이라는 것은. 알겠죠?
네.
보기 삼 번 실린더가 과열되어 있다. 보기 사 번 흡입 밸브에서 가스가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그 통로가 저항을 받는다. 제대로 못 들어오고 제대로 못 나간다는 거죠. 제대로 잘 통과가 못하니까 어때요? 아무래도 체적 효율에 영향을 미친다. 제대로 토출되는 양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문에 들어오고 문에 나가고 해야 되는데 문이 너무 좁아. 어, 자꾸 문에가 뭐가 있어. 막 걸리적거려 막. 그러면은 제대로 못 들어오고 제대로 못 나간다는 거죠.
네.
아시겠죠? 예, 그런 원인 때문에 체적 효율에 영향을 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관계가 없는 것은 전동기 슬립 효율이 된다. 아시겠죠? 네, 필기해 보세요.
네.
압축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토출가스 온도는 압축기의 흡입가스 과열도가 클수록 높아진다. 그런데 이게 정답입니다. 과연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것도 역시 피에이치 선도를 해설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요. 평상시 이런 그림이겠죠. 그쵸?
네.
근데 이제 어, 지점을, 지점을 표시를 해보면 이 지점이 압축기가 흡입되는 부분이에요. 맞죠?
네.
지금 표준 상태로 보면 압축기 흡입되는 부분이 건포화 증기 상태예요. 건포화 증기. 근데 만약에 혹시나 이게 잘못되어서 건포화 증기가 아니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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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을 흡수해서 증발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진행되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흡입이 되면은 똑같이 압축기가 움직일 때 이렇게 선이 그려져요. 알았죠? 그러면은 토출되는 것이 평상시에는 이 정도인데 만약에 이게 과열 증기로 흡입이 되면은 건포화 증기에 흡입됐을 때보다도 훨씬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토출가스 온도가 훨씬 어때요? 더 고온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해하셨죠? 이처럼 어, 압축기 흡입가스 상태가 예, 과열도가 크면은, 즉 과열 증기가 된 상태이면은 어, 훨씬 토출가스 온도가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번. 프레온을 사용하는 압축기는 워터 자켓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는데, 물론 요즘 실무에서는 워터 자켓 사용하지 않는데요. 어, 이걸 조금 설명을 드려야 돼요. 일반적으로 냉매를 사용하는 경우가 두 종류가 있죠. 프레온이 있고 암모니아가 있어요. 증기를 압축하는 방식입니다. 어, 프레온을 사용하는 방식은 대부분 압축기가 공냉식이에요. 압축기가 이제 너무 뜨거우니까 좀 식혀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너무나 열받으면은 과열이 되면은 압축된 가스가 재팽창이 일어나고 압축 효과가 별로 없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공냉식 압축기를 써요. 냉각 방식에 따라서 물론 압축기 종류를 압축기가 어떻게 압축이 되느냐 그 방식으로 압축 방식으로 하면은 가둬놓고 누른다. 예, 체적식 또는 용적식이라고 그랬고, 아니다, 돌리면서 그냥 막 이렇게 옆으로 밀려서 쏠려서 압축이 된다. 원심식 이렇게 해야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압축기가 직접 움직이고 있는 이 부분, 가스가 압축되어 있는 부분과 그걸 움직여주는 모터, 모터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느냐. 모터하고 이 피스톤하고 한 몸체가 같이 들어있으면은 완전 밀폐형. 알았죠?
네.
떨어져 있는데 한 casing 안에 들어있으면 반밀폐형. 그 다음에 압축기 따로, 그 다음에 축이 따로 떨어져서 모터 따로 이렇게 완전히 분리되어 있으면은 개방형 이렇게 불러요. 알겠죠?
네.
밀폐 구조에 따라서. 그래서 또 압축기 종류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자고로 기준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종류들이 이렇게 나누는데, 또 속도가 빨리 알피엠이 빨리 회전하면 고속형, 천천히 돌면 뭐예요? 저속형. 보통 육백 알피엠 기준 정도에서 일 분에 육백 알피엠 이상으로 돌면 고속형, 밑으로 돌면 뭐예요? 저속형. 이런 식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이제 냉각, 압축기가 너무 뜨거우면은 압축 효과가 어때요? 힘이 많이 든다고 그랬죠?
네.
효과가 떨어져. 그래서 압축기를 좀 식혀야 되는데, 식힐 때 그냥 공기 중에서 그대로 식히면 공냉식. 그 다음에 압축기가 제일로 열받는 게 어디냐면은 밑에 크랭크실이 열받는 게 아니고 위쪽에 직접 압축이 되고 있는 공간이 위쪽에 영향을 많이 받겠죠?
네.
그 위쪽에 물이 지나가도록 해서 수냉식으로 식혀주는 거. 네, 그런 경우는 수냉식 이렇게 말하는데요. 옛날에는 암모니아가 너무나 압축을 하고 나면 뜨거워지는 그런 특성 때문에 암모니아 압축기는 수냉식으로 보통 했다. 옛날 기술을 말합니다. 그러나 시험 문제는 아직도 그렇게 나오고 있다. 네. 수냉식 응축기는 어떻게 하냐면은 압축기 헤드 부분을 머리가 지나가고 나면 이렇게 이제 윗부분이 압축되는 데를 보통 이렇게 방열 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엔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얇은 핀들이 이렇게 꽂혀져 있는데 열을 발산하는 핀입니다. 방열 핀인데 이렇게 구조되는 것은 공냉식이에요. 근데 이걸 둘러싸요. 알겠죠? 그리고 물이 통과하게 해요. 이해하셨나요?
네.
마치 겨울에 추울 때 예, 위에다 자켓을 입은 것처럼 이렇게 물 자켓을 씌운다. 그래서 이것을 물 자켓, 워터 자켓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것은 암모니아일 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암모니아일 때 이제 수랭식 응축기인데 요즘은 암모니아도 워터 자켓 사용 안 해요. 되도록이면은 암모니아도 아시겠죠? 수랭식 쓴 것보다도 방열핀의 구조를 더 촘촘하게 옆에 사이드까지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개선된 압축기를 사용하지, 자체적으로 막 수냉식으로 해서 막 워터 자켓을 막 이렇게 해놓고 이런 것은 조금 보기가 드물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보기 이 번은 어, 프레온 십이를 사용하는 압축기는 토출 온도가 낮아서 워터 자켓을 부착한다. 토출 온도가 낮아라고 하는 경우는 맞아요. 프레온을 사용하는 경우는 압축 후에 토출 온도가 낮아요. 알겠죠?
네.
암모니아는 압축 후에 토출 온도가 매우 뜨겁습니다. 매우 뜨겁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압축하고 나면 토출 온도가 뜨거워질까? 그 특징이 바로 비열비 때문에 그래요. 비열비 때문에. 물론 프레온도 압축하면 뜨겁죠. 왜? 실외기 에어컨 돌아갈 때 보면은 프레온 냉매 사용하는데 엄청 실외기 뜨겁잖아요. 바람 나오는 거 보면은 뜨거운데 낮다라고 하는 이유는 뭔가 비교하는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암모니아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암모니아는 말도 못하게 뜨겁고 프레온은 거기에 비하면 덜 뜨겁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낮다라고 하는 경우에요. 알겠죠?
네.
응? 가령 우리나라 최대 기업이 삼성 아닙니까? 그쵸?
네.
삼성이죠. 근데 여기 삼양사 그룹도 어때요? 나름대로 돈 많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어, 우리 서민이 볼 때는 엄청 많죠. 삼양사 그룹에서는 그럴 거예요. 삼성하고 비교하면 우리 집은 가난해. 그럴 거 아닙니까? 이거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프레온도 압축하면 뜨거운데 암모니아하고 비교해보니까 <laughs> 뜨겁지 않는 거죠. 아시겠죠? 뭐든지 압축하면 뜨거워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번. Top clearance가 클수록 최적효율은 커진다가 아니고, top clearance는 뭐예요? 암모식 압축기 같은데 상부에 떠있는 공간이죠. 그 공간이 많이 비어있으면 있을수록 체류하는 가스가 많아져서 실제로 나가는 토출가스량이 줄어든다 그랬죠.
예. 네.
그러니까 최적효율이 어때요? 줄어드는 거예요. 알겠죠?
네.
높아진다, 좋아진다가 아니고 최적효율이 어때요? 떨어진다, 낮아진다 그래야 되겠죠? 사 번. 토출가스 온도가 상승해도 최적효율이 변하지 않는다. 아니에요. 압축기가 열받으면 토출가스가, 즉 압축된 가스가 너무 뜨거우면 재팽창이 일어난다고 그랬죠.
네.
그러면은 최적효율이 어떻게 된다? 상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떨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가나다라 중에서 맞는 말은 일 번밖에 없는 거예요. 이 번, 삼 번, 사 번이 틀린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는 비열비가 크다. 그래서 압축 후에 온도가 상승이 많이 된다, 매우 뜨거워진다 라고 하는 특징입니다. 거기 이 번에 나와 있는 것이 말이 좀 틀려 있는데, 예, 그것을 조금 이제 공학적으로 따듬으면 이렇게 됩니다. 비열비가 큰 기체는 압축 후에 온도 상승이 많이 된다. 이렇게 예, 됩니다. 결론이에요. 그럼 이 뜻이 무엇인가? 먼저 비열비란 말 뜻부터 배웠던 걸 한번 조금 다시 소환을 해봐야 돼요. 비열비, 비열끼리 비교한다. 이거죠. 비열비는 어디에만 해당되는 거죠? 예? 기체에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비열비라고 하는 것은 비열끼리 비교해본다라는 이야기는 고체는 해당 없고 액체도 해당 없고 기체만 해당되는 이야기. 기체는 이 이야기였어요. 이렇게 실린더에 피스톤이 있는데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놔둬요. 대신에 누르고 있는 압력은 똑같은 채로 놔둬요. 그리고 기체를 집어넣고 열을 가해서 열이 올라가는 속도랑 측정하면서 이게 일 도 올라갈 때 몇 킬로칼로리씩이나 들어갈까? 이게 일 킬로그램 들어있어요. 알겠죠? 공기, 저 기체가 일 킬로그램 들어있어요. 이렇게 측정해보는 비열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압력이 일정하다. 그래서 정압 뭐요? 비열이다. 그랬죠? 이해되죠?
네.
그림으로. 근데 이것을 다른 식으로 아예 이렇게 가둬놨어요. 일 킬로그램 똑같이 공기가 들어있어요. 기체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기체. 기체로 들어있어요. 부피가 안 늘어나죠?
네.
부피 안 늘어나죠?
네.
부피가 그대로예요. 부피 일정. 부피가 일정. 다른 말로 하면 뭐가 일정? 체적이 안 변해. 체적 일정. 그런데 이때 열을 가해서 온도가 얼마나 올라갈까? 똑같이 일 도 올릴 때마다 열이 얼마나 들어갈까? 이렇게 측정하면은 체적이 일정하다 그래서 정적 비열. 자, 온도 올라가는 속도 한번 보죠. 정압 비열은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요. 맞죠?
네.
온도 올라가는 속도가. 여기는 어때요? 빠르게 올라가요. 빠르게 뜨거워져요. 왜 그럴까? 가열하는 그 열 자체가 분자 내부에만 축적되는 게 아니고 이게 늘어나 버려요. 팽창하는 쪽으로도 에너지가 쓰여버려요. 똑같은 에너지가 들어가는데도. 이해하셨죠?
네.
근데 여기서는 팽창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그 에너지가 그대로 이 속에 다 갇혀가지고 분자에 다 축적이 되기 때문에 분자가 빨리빨리 온도가 올라간다는 사실이에요. 자, 온도가 빠르게 올라간다, 빠르게 온도가 상승한다 라고 하는 경우는 온도 상승할 때 열이 적게 들어간다. 에너지가 별로 안 들어가도 온도가 올라간다는 소리죠.
네.
맞죠? 그리고 이 두 개를 나눠본 비율, 정압 비열 나누기 정적 비열, 이것을 보고 뭐라고 그런다고요? 이걸 비열비라고 해요.
비열끼리 비교해봤다. 그래서 비열비는 무조건 항상 일보다 어쩐다? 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비열비 나타내는 기호를 보통 K로 많이 써요. 소문자 K로 많이 써요. 그러니까 K 값은 항상 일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K가 항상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것을 정압비열을 기호로 많이 쓰는데, 기호로도 쓰는데, 비열이라는 기호는 C로 써요. 비열이라는 기호를 C로. 그리고 비열은 비열인데 어떤 비열이냐를 뒤에다가 또 영어, 영어를 또 글자 하나 더 붙여. 압력 일정하다 그래서 압력 또 pressure 그래서 P를 붙이고요. 체적 일정하다 그래서 볼륨 그래서 V자를 붙여요. 그러니까 씨피 그러면 정압비열, 씨브이 그러면은 정적비열 이렇게 기호를 써요. 기호가 마음에 안 들면 한글로 공부해도 돼요. 상관없어. 정압비열 나누기 정적비열은 비열비라고 하는데 항상 일보다 크다. 여기까지는 가스 자격증 공부할 때 그냥 외우는 부분입니다. 그냥 암기하는 부분이에요. 보일러 공부할 때도 외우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압축기로 넘어오는 공조냉동에서는 이걸 좀 해석을 해봐야 돼요. 왜? 비열비가 크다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비열비가 계속 커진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 이쪽에 비해서 이쪽이 너무 적다라는 거예요. 맞죠? 이건 나누기 이것인데 밑에가 적으면 적을수록 어때요? 커지잖아요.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가 생각할 때 공기 비열이 얼마입니까? 공기 비열이 얼마? 약 영 점 이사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입니다. 라고 암기했던 어떤 물질의 비열은 대부분의 정압 비열이에요. 대부분의 뭐라고요?
정압이요.
정압 비열. 정압 비열은 그냥 대기압 상태에서 보통 측정을 하고 거의 일정하게 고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한번 측정을 하면. 이해됐나요?
네.
정적비열은요, 측정하라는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문제는 이게 어때요? 체적이 적으면 적어지면 쫄아들면 쫄아들수록 더 온도 상승이 빨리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해됐나요?
네.
공간이 넓으면 어때요? 여유가 있는데 공간이 적으면 적을수록 어때요? 더 온도 상승이 빨리 된다. 아시겠죠?
네.
이해되셨어요?
네.
자, 봅시다. 그러면은 한번 보죠. 정압비열, 정적비열 나눈 값을 비열비라고 그러는데, 비열비는 무조건 결과가 항상 일보다 크고 비열비가 점점점 커진다라고 하는 경우는 정압비열에 비해서 정적비열의 숫자가 어쩐다? 작다라는 소리고, 정압비열의 숫자가 작다라고 하는 것은 체적이 어떤 상태에서, 일정한 상태에서 에너지가 들어가면, 열이 들어가면 뭐가 빠르다? 온도 상승이 어쩐다? 빠르다, 이런 소리죠? 맞나요? 어? 체적이 일정하다란 말을 다른 말로 가스에서나 이런 데서 압축에서는 또 뭐라고 하냐면은 이 글자로 말해요. 두 글자로 따라서 해보세요. 밀폐, 밀폐, 밀폐. 자, 압축기는 밀폐예요, 아니에요? 밀폐죠?
네.
압축기 압축하는 순간 밀폐해놓고 하죠?
네.
가둬놓고 하죠? 그러니까 이처럼 압축기처럼 밀폐된 공간에서 뭔가 에너지를 넣어서 누를 때에 정적비율이 작은 것일수록 온도가 빨리빨리 상승해서 무지하게 뜨거워진다라는 소리예요. 다른 말로 뭐 뭐가 큰, 큰 기체일수록 비열비 값이라고 하는 숫자가 큰 기체일수록 온도 상승이 빠르다라고 하는 경우고, 냉매 종류 중에서 암모니아가 비열비가 가장 큽니다. 프레온, 프레온은 한참 낮아요. 알겠죠? 네. 암모니아는 결론적으로 뭐냐? 비열비가 커서 압축 후에 온도 상승이 빠르다. 엄청 뜨거워진다 라고 하는 것이고, 암모니아를 압축하는 압축기는 너무나 뜨거워지니까 웬만큼 공기로 식혀서는 잘 말을 안 듣는다는 것이고, 그래서 무엇을 수냉식으로 식히기 때문에 워터 자켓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자, 정리하면 암모니아가 어쩐다고요? 뭐가 크다고? 비열비가 어쩐다? 크다. 비열비가 크다라는 말을 해석하면 정적비율이 어쩐다? 예? 정적비율이 어쩐다고? 작다. 이런 소리예요. 알겠죠? 한마디로 밀폐된 상태에서 어때요? 작은 열로도 작은 에너지로도 온도가 빡빡 올라간다. 이런 소리예요. 밀폐된 곳에서 온도 상승이 어쩐다고? 어? 빠르다. 이런 소리고, 이 밀폐된 것이 다른 말로 하면 어떤 구조? 압축기처럼 이처럼 밀폐된 곳에서 에너지를 집어넣으면 온도 상승이 빨리 된다. 이런 소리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암모니아는 비열비가 커서 결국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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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인 때문에 압축 후에 온도 상승이 어때요? 압축 후 온도 상승이 어쩐다고? 어? 빠르다. 너무 뜨거워진다. 그러니까 공기로 식히면 효과가 없고 뭘로 식힌다? 물로 식힌다. 그래서 암모니아 압축기는 주로 뭘 쓴다? 상부에 물자켓, 워터 자켓을 설치한다. 이게 워터 자켓을 설치하는 총 이유와 원인, 결과예요. 알겠죠? 이해하셨어요? 필기해보세요.